제삼 회 수산제 농경문화축제는 밀양시 하남읍 수산리에서 진행되었죠. 지금부터 행사 축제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어린이 어른 가족 단위로 체험입니다. 여기서부터 짚풀로 만든 다양한 작품을 볼 수 있어요. 감상해 볼까요? 여기는 민속놀이 행사장입니다. 시민노래대회에 이어서 진행되었습니다.
새끼줄인데 두 명이 딱 당길 수 있는 모양으로 만들었죠. 그죠?
자리 선정인데 가위바위보 대신 허리에 밧줄을 매고 엎드려서 먼저 끌어당기는 사람.
영차, 영차, 영차. 예, 예, 이, 예, 이긴 마을은 잔치가 벌어졌습니다. 난리 났습니다. 예, 진 마을은 지금 통곡하고 난리가 또 났습니다.
짚풀 작품을 더 볼까요? 화장실과 대형 용머리도 있어요.
가족들이 체험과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가을 느낌이 많이 나죠. 같이 구경해 볼까요? 밀양 하남읍에 있는 수산제를 간략히 알아보면, 수산제는 삼한시대에 조성된 농업용 저수지로 벽골제의 의림지와 함께 삼 대 수리시설로 꼽히며 밀양 농경문화의 기반이 된 저수지로서 조선 말기까지 활용되었던 저수지이다.